예, 개혁신당 대변인 정국진입니다. 트럼프 2.0 시대 민주공화정에 기반한 굳건한 한미동맹 아래 한미 양국이 전 세계 상생 번영을 이끌어가기를 바랍니다. 라는 제목의 논평 발표해 올리겠습니다. 미 합중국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. 이제 전 세계가 트럼프 2기 시기를 맞게 됐습니다. 조선업 등에서 한국과의 협력에 높은 관심을 보이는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경제 및 산업 관계부처는 막중한 책임감으로 민생 경제를 돌봐주시기를 바랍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100일 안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겠다고 한 것도 눈길을 끕니다. Strongman들과 top-down 방식의 담판을 선호한다고 알려진 트럼프 대통령이 친구라고 말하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어떤 관계를 이어갈지도 우리는 귀추를 주목해야 하겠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 한반도 및 동북아 정세의 대변동이 일어날 수도 있는 만큼 외교안보 당국 역시 트럼프 행정부의 의중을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그에 맞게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. 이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대원칙은 한미 양국이 민주공화정에 기반한 굳건한 한미 동맹으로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. 민주공화정에 기반한 한미 동맹은 가짜뉴스와 양극화로 인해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직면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는 밑바탕이 될 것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을 마음 깊이 다시 한번 축하하며 개혁신당은 한미 양국이 전 세계 상생 번영의 초석을 닦아나가는 중요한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